그랬죠.
안녕히 주무셨어요, 여러분? 예, 오늘의 날씨는 그렇게 맑은 것 같진 않아요. 자, 이제 아침을 먹고 저희는 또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아침 먹기 전에 잠깐 씻고 그리고 아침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제가 남탕을 들어갈 건데 안에는 지금 아무도 없습니다. 그걸 확인하고 카메라를 들고 들어가는 거고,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남탕, 일본 남탕, 온천 남탕은 이렇게 바구니에 옷을 넣는데 옷을 넣고요. 그리고 노천 온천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단 카메라 놓고, 예, 아, 좋다. 아침에 샤워하니까 좋네요. 자, 그리고 목욕탕 안을 잠깐 또 보여드리자면은 안에 넓이는 꽤 넓습니다. 여기서 쭉 보시면은 뜨거운 탕이 한 3개 정도 있고요. 하나, 둘, 그리고 저 안쪽에 하나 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에는 샴푸라든가 이런 게 놓여져 있는데 애기용 샴푸, 일반 샴푸, 그리고 마유라고 아세요, 여러분? 예, 이게 마유 샴푸랑 뭐 이런 것들인데 이게 그렇게 좋대. 자, 일단 씻고 나왔으니까 준비되어 있는 보리차를 한 잔 먹고 그리고 올라가도록 할게요. 예, 목욕하고 나면 또 보리차 한 잔 마셔주면 좋죠, 아주. 예. 자, 보리차 한 잔 먹고요. 시원하다. 이제 저희는 집으로 갑니다. 앞모습이 궁금하시죠, 여러분? 아직은 공개할 단계가 아닙니다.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3名様でしたですね。
はい。
ポイント2200円を差し引きますから、18,600 円でございます。
お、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で、こちら2万円をお預かりいたします。
はい。
1400円の返しで。
はい、どうも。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どうも。 가기 전에 애기가 좋아하는 젤리를 하나 사가지고, 그리고 저희는 요 근처에 있는 또 관광지를 몇 군데 둘러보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바로 호텔 근처에 있는 등대 같은데, 여기가 그러니까 일본 저 치바 쪽에 있어가지고 최남단에 있는 등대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완전 꼬다리야, 꼬다리. 완전 꼬다리. 저 잔디밭이다, 잔디밭.
예, 요렇게 제 꼬다리에 있는데, 좀 애기를 데리고 가고 싶었는데 얘가 이렇게 밖에 나오면 무서워하네요. 왜 그럴까요? 너무 쇼핑센터만 가서 그런가?
가는 거 아니야.
야, 여기 병원 아니거든? 아, 울지마, 울지마, 울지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일단 애기가 너무 우니까 카메라만 잠깐 요 근처 한번 둘러보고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토리라 그러죠. 이렇게 일본식 그 진자의 앞에 있는 이런 빨간색 토리라 그러는 게 있고요. 여기도 아마 이 바다 쪽에 아무래도 있다 보니까 안전을 기원하는 그런 거를 위해서 만들지 않았나 싶고요. 자, 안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공원 같은 게 있고 최남단 등대라고 돼 있는데 일본 오키나와도 있는데 여기가 아마 최남단은 아닐 거예요. 예. 제가 생각했을 때는 더 남쪽도 있어. 왜 최남단이라 해놨을까? 뭐 더 들어가도 더 볼 건 없을 것 같죠? 예, 그냥 빨리 훑어보고 다른 곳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바다네. 자, 또 요 다른 곳에도 토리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저희들은 이동을 해서 오키노지마라는 또 다른 요 치바 쪽에 있는 관광지가 한 군데 있는데 거기를 잠깐 들렀다가 가도록 할게요.
여기는 길이 엄마가 전에 나 여기 엄마랑 왔을 때 여기 지나갔거든? 엄마가 여기 다니면서 되게 좋다 그랬어.
일본의 이 동네 집들은 아무래도 이게 시골 어촌이다 보니까 그렇게 뭐 새 집이라기보다는 오래된 집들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예, 이 집도 굉장히 오래된 것 같죠? 오키노지마에 도착했는데 애기가 또 무서워하네요. 괜찮아요? 울지 마세요. 아, 멋지네.
아, 멋있어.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꽃가루나입니다. 지금 애니악님이 저 대신 아기를 보고 계신 관계로 제가 잠깐 촬영을 하고 있어요. 이제 여기는 치바의 그 미치노에키. 미치노에키가 뭐냐면 이 휴게소라 그러나? 휴게소는 아니고 그 지역 특산물을 파는 그런 도로에 있는 지역 특산품 가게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곳은 타테야마에서 제일 유명한 미치노에키 토미우라라고 합니다. 쫓아가 볼까요? 자, 이제 매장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치바는 비파라는 과일이 제일 유명한 곳이에요. 이렇게 생긴. 그래서 거의 치바에 이런 미치노에키에 들어가면 이런 비파로 만든 특산품들을 많이 만나보실 수 있어요.
비파인데 비파가 이게 굉장히 비싸요. 이게 12개들인데 4,200엔. 하나에 300엔 꼴이죠. 고급 과일입니다. 비파는 제가 듣기로는 굉장히 몸에 좋다 그래요. 비파 나무에서 나온 뭐 잎이라던가 열매라던가 뭐 그런 것들이 다 그 환자들을 치료하게 한다 그래가지고 옛날부터 그 일본에 어떤 말이 있냐면 비파 나무가 있는 집에는 환자가 끊이질 않는다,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그만큼 비파가 이렇게 약효가 좋다는 거겠죠? 이건 비파 샤베트, 비파 젤리, 그다음에 비파 주스, 비파로 만든 비누도 있어요. 그 외에도 뭐 비파 과자, 뭐 그다음에 땅콩. 치바가 비파 말고 또 유명한 게 땅콩이 유명해요. 그래서 땅콩으로 만든 과자나 땅콩도 많이 팔아요. 근데 땅콩도 되게 비싸요. 이 치바 땅콩은 이게 얼마냐? 230g. 되게 얇아요. 이게 많이 들은 것처럼 보이지만 요거 이렇게 한 줄 이렇게 들었는데 이게 1,080엔이나 해. <gasps> 땅콩을 이 가격 주고 사 먹겠어요? 너무 비싸죠. 근데 맛은 있더라고요. 제가 전에 한번 시식코너에서 먹어봤는데 맛은 있더라고요. 또 어떤 걸 파는지 한번 둘러볼까요? 여기 이런 마스코트? 비파 마스코트 같은 것도 있고요. 그리고 땅콩 마스코트. 참 일본은 이런 마스코트나 이런 캐릭터를 잘 만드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여기 비파 잼도 있고요. 그 외에도 이런 과자 같은 것들을 많이 팔고 있어요. 이제 또 다른 곳으로 가볼까요? 그 다음에 여기 토미우라 미치노에키 특징 중에 하나가 이렇게 정원이 있다는 거예요. 다른 미치노에키는 보통 그냥 가게들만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정원이 있어요. 이렇게 정원이 있고 저쪽으로 가면 이렇게 개울이 있거든요. 여기 정원사분들이 참 정원을 열심히 가꾸시더라고요. 저렇게 앉아서 정원에서 간단한 식사도 할 수 있고요. 도시락 같은 거 싸와서 이런 데서 먹으면 또 맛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개울이 있고요. 저 개울 쪽으로 가보면 잉어들이 엄청 많아요. 잉어들이 뭐 먹이 달라고 막 이 뻐끔뻐끔 벌리고 있는데 좀 징그러워요.
자, 여기 정원에서 본 토미우라는 이런 느낌이에요. 약간 특이한 건물이죠? 혹시 이쪽에 오게 되시면 저 건물 보면 금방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아, 그리고 여기까지 왔으니까 특산품인 비파 아이스크림을 한번 먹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사람들이 줄을 많이 서 있어요. 좀 기다려 볼게요. 또 비와 소프트 はい。あ、あります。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이렇게 비파 아이스크림을 받았어요. 컵에다 받았어요. 다 같이 나눠 먹으려고. 준아! 준아! 준아, 이거 먹자. 응? 먹고 싶어?
어찌가.
자, 오빠 먹고 어떤 맛인지 말해주세요.
네. 아, 이거는 저기 어제 먹었던 땅콩 아이스크림에 비해 가지고는 이게 좀 더 요구르트 맛이 강한 것 같아요. 근데 야구르트만큼 강하진 않아요. 네, 그런 맛이 납니다. 자, 여러분, 애니악입니다. 어제부터 오늘에 걸쳐서 1박 2일 동안 저희 가족과 함께 같이 치바, 타테야마, 미나미 보소반도에 있는 온천이랑 그리고 뭐 미치노에키, 그러니까 뭐 휴게소죠, 휴게소 이런 데를 한번 다 이렇게 쭉 둘러봤는데 어떠셨습니까? 예, 여기는 제가 예전에도 한번 영상을 찍은 적이 있긴 한데 아무래도 여기 교통편이 별로 안 좋아요. 그래서 하코네라던가 이런 데 가시는 분들은 많지만 사실 이쪽으로 온 사람은 별로 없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또 이렇게 한번 영상을 찍어봤는데 어떠셨나 모르겠습니다. 예, 저희는 이제 그 일정을 다 마치고 집으로 돌아갈 예정인데 저는 빨리 집에 가가지고 이 영상들을 편집해서 여러분들이 볼 수 있도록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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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너 왜 웃어? <laughs> 웃겼어? <laughs> 예, 지금까지 저는 애니악이었고요. 또 다른 영상에서 여러분들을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지금 바이바이.
좀 빨바.
바이바이. 아, 안녕.